어쩌라고. <laughs> 아, 이거 진짜. 아, 우리 토크쇼에도 잘할 것 같아.
그치?
아, 이제는 뭐, 참.
토크쇼, 아, 이거 여기 반납하고.
어쨌든 따뜻한 이렇게.
근데 사실 여러분 제가 팬 콘서트 진짜 너무 오랜만이어서 사실 적응이 잘 안 되거든요. 그냥 가만히 이렇게 서가지고 노래하고 여러분들이랑 호흡하고 약간 이런 게 조금 이제 익숙한데 이렇게 토크를 하려니까 쉽지 않네요. 쉽지 않아요. 저희 잘하고 있는 거죠?
아니, 그리고 주인 씨가 원래 진짜 그 입담과 또 언행이 말이 굉장히 좋으셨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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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그랬나요?
좋았죠.
아, 감사합니다.
근데 이제 그쪽이 없어지면서 <laughs> 현우랑 이렇게 나누면서 이렇게 하긴 했는데 저희가 그래도 말이 좀 많이 늘었어요.
예. 네. 네. 아, 엄청 늘었어요?
네, 조금 사람이 자꾸 이제 낭떠러지에 있으니까 네, 자리가 사람을 만들더라고요.
자리가 사람을 만든다니까요. 예.
그래서 어쨌든 제가 봤을 땐 또 이제 와서
네, 맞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.
네.
제가 얼마 안 되셔서 또 그렇게 생각하시는 걸 수 있는데 저희가 봤을 때는 그냥 네, 너무 잘하고 계십니다.
네. 네. 잘하고 있나요? 아, 다행입니다. 다행입니다.
그래서 이제 정신없이 우리 메이킹 에디션으로 달려갔으니까 본격적으로.